안녕하십니까. 전병진TV의 전병진 목사입니다. 제가 요한계시록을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데, 오늘은 두 번째 시간으로서 요한계시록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에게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그 내용을 오늘 방송을 할 텐데 여러분들께서 한번 자세하게 말씀을 또 보면서 보시면은 크게 은혜가 되고 또 이해가 빠르게 될 줄로 생각을 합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읽어드렸는데 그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보면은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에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저는 이 말씀 중에서 때가 가깝다 하는 이 말씀이 우리에게 큰 교훈을 주고 있다. 왜냐하면은 오늘을 사는 저와 여러분의 그 세상을 느끼는 그 감정이 어떻습니까? 정말 말세로구나. 뭐 몇십 년 전에도 말세다 말세다 했습니다만은 말세지 말이란 말이 있잖아요. 과거에 제가 중학교 다닐 때 성경 공부 시간이 있어요. 성경이요. 성경을 가르치는 선생님한테 제가 예수님 때도 그 세상의 마지막이 가까웠으니 예수님도 그런 말씀 하셨는데 그 말씀이 바로 2000년 가까이 지났는데도 지금도 말세냐 그랬더니 그 선생님께서 아주 그 이해가 빠르게 될 수 있는 예를 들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왜냐하면 개꼬리 얘기를 하더라고요. 개가 꼬리가 있는데 꼬리에 시작이 있고 꼬리에 끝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 꼬리나 마지막 꼬리나 똑같은 꼬리다. 마찬가지로 예수님 당시에 말세라 말씀하는 것도 말세를 가르치는 거고, 그리고 또한 지금은 말세지 말이다. 말세 중에서도 말세에 가까운 것이다. 저는 그때 그 이야기가 평생을 그 말씀이 늘 머릿속에 박혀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지금은 정말 말세지 말을 가고 있는 것 같아요.
1982년도에는 다미선교회인가 휴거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세상의 말세가 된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재림하신다. 공중재림. 그런 다음에 우리는 휴거를 한다. 뭐 이런 것이 굉장히 유행을 했었는데 지금까지도 그 시간이 지났는데도 세월이 지났는데도 지금도 거기에 빠져 있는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자, 그렇다면은 요한계시록을 말씀을 나누기가 쉽지 않습니다. 칼빈도요, 주석을 쓸 때 내가 어떻게 요한계시록을 주석할 수가 있느냐 해가지고 그 주석을 하지 않았다고 그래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아주 그 유명하신 성경 주석가가 있습니다. 박윤선 박사님이라고. 그분은 사실 주석을 요한계시록을 쓰셨어요. 저는 그것도 많이 읽어봤는데 그 말씀을 보면은 깊이 있게 다루시는 것이 아니라 원어의 뜻대로 해석하면서 말씀에서 느끼는 그것을 설명하고 있는 것을 저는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저도 여러분과 말씀을 나눌 때에 요한계시록에 제가 엉뚱한 이야기를 비유해서 너무 지나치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너무 소극적으로 한다거나 그러고 싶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나눌 때에 그 창세기와 요한계시록에 대조되는 그런 내용들이 있는데 그게 하나의 특징인데 거기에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 그런 말씀을 요한계시록에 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가하는 자나 감하는 자 하나님이 크게 심판하시겠다, 재앙을 내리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참 두려운 마음으로 요한계시록을 묵상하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세요. 요한계시록의 특징이 있는데 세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어떤 분들은 더 많은 특징들을 설명할 수 있겠지만은 저는 세 가지로 나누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요, 이 계시, 이 말씀, 요한계시록을 읽고 듣고 순종하는 자, 계시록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순종하는 자, 순종은 지키는 자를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특별한 약속이 주어집니다. 그렇지만은 이 내용을 아주 혼란케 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저주가 선포되는 말씀이 요한계시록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뭘까요?
여러분, 7이라는 숫자 좋아하시죠? 럭키 세븐. 그런데 이 럭키 세븐은 완전수라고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일곱 수가 일곱 수라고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숫자로 특징으로 나타나고 있어요. 예를 들자면은요, 일곱 촛대, 일곱 교회, 그 아시아의 일곱 교회에 대해서 제가 이제 설교를 할 텐데 이 말씀을 나눌 때 더 자세하게 말씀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인, 일곱 나팔, 일곱 우레, 일곱 대접, 그리고 일곱 영, 일곱 별. 7의 숫자가 나타나는 것이 두 번째 특징이고요. 마지막 세 번째 특징은 좀 길게 말씀을 드려야 됩니다. 요한계시록의 이 마지막 부분이 있잖아요. 이 부분이 어쩌면 그렇게 창세기의 첫 번째 부분과 이렇게 대조가 되고 있다는 것이 아주 어떻게 보면은 참 이 대조되는 것이 특징이고, 야, 이런 말씀이로구나. 참 놀라웠지 않을 수 없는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부분, 요한계시록의 마지막 부분과 창세기 첫째 부분 대조되는 말씀을 제가 8가지를 말씀을 드릴 텐데, 제가 그 창세기에 있는 말씀을 드리고 그 다음에 그 대조되는 말씀을 나중에 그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창세기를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에덴 동산이 나옵니다. 창세기 1장 1절에 보면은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나타납니다. 이것이 창세기의 시작을 말하죠. 두 번째는 여러분 생명나무가 나타납니다. 창세기 3장 22절로 24절에 보면은 생명나무가 아담에게 그 타락한 이후에는 금지되는 그런 내용의 말씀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이 이르시되 보라, 이 사람이 아담이 범죄한 후에 선악을 아는 이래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의 손을 들어 생명나무 열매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참 이 말씀에 비밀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걸 어찌 보면은 아담에게 복을 주신 거예요. 저주하신 게 아니라 생명나무, 그 당시 죄를 짓고 나서 생명나무를 따먹는 것은 영원히 죄인으로 남는 그런 비밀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그렇지 못하게 하나님은 그 에덴 동산의 그 생명나무를 따먹지 못하게 하셨어요. 여호와 하나님의 에덴 동산에서 그를 내보내어 그의 근원이 된 땅을 갈게 하시니라 하고 24절에 보면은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쪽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불칼을 두어, 그러니까 천군 천사를 사실 이렇게 보호를 들어가지 못하도록 길을 딱 막는 거예요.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셨다. 아담과 하와가 그리고 첫 사람들이 이 생명나무를 먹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죄가 시작이 된 그 성경책이잖아요. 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불순종함으로 죄가 들어왔습니다. 그러므로 슬픔과 고통의 시작이 창세기에 나타납니다. 그래서 3장 16절에 보면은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여기 보면은 임신하는 고통. 근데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근데 사실 여기 해산의 고통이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제가 한번 그 창세기 말씀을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잘못 기록을 했을 수도 있으니까 3장 16절에 보면은, 아, 그렇군요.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사실 해산의 고통이 말할 수 없다고 그러는데 저는 뭐 <laughs> 경험을 해보지 못해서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지만은 어떤지는 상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요, 첫 사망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2장 17절에 보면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그런데 아담이 따먹었잖아요. 의도적으로 따먹었어요. 실수해서 따먹지 않았어요. 그러니 인류의 죄가 시작이 된 거예요.
오리지널 죄지요. 참 원죄라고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인류가 다 죄 가운데 빠지게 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첫 사망이 등장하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요, 첫 아담의 통치가 나타나죠. 에덴 동산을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통치하도록. 그래서요, 아담이 뭐 스스로 권력이 생긴 게 아니잖아요. 주인은 하나님이신데 에덴 동산을 다스리게 위임하셨잖아요. 위임 통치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왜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지 말라고 했는가? 그 원인이 바로 이 말씀 중에서 나타나고 있어요. 이 말씀은 나중에 더 자세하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바벨탑이 나타나죠. 바벨탑은 하나님을 반역하는 상징이잖아요. 하나님보다 더 높아지려고 하는 이 교만한 것. 그래서 우리가 이 바벨탑을 쌓자. 인간들이 바벨탑을 쌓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 바벨탑을 헐어버리셨어요. 그리고 모든 인류를 세상으로 다 흩으시고 언어를 혼잡게 하셔가지고 흩으셨잖아요. 이런 사건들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요, 사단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잖아요. 하나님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따먹으면은 정령 죽으리라 그랬는데 사단이는 뭐라고 그랬어요? 그 3장 4절에 보면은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그런데요, 하와에게도 이렇게 사단이가 파고드는 여지를 준 겁니다. 뭐라고 했는 거니? 하나님께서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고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나님이 어떻게 죽을까 하노라 그러셨어요? 정령 죽으리라 했잖아요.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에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확실하게 알지 못하면은 죽을까 하노라. 어쩌면은요, 아담이가 말한 것을 하와가 전해 듣고서는 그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는 참 하와에게 그 원인을 둘 수는 없죠. 그러니 하나님은 아담의 죄를 물어서 결국은 인류의 모든 그 사망이 이 세상에 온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하지 말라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이 나타나는데 좀 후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물이 시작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그것이 이제 첫 번째 천지에 대해서 말씀을 했죠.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래서 만물의 시작. 예, 이렇게 여덟 번째 그 대조되는 말씀을 했는데, 그러면 요한계시록에 대조되는 말씀은 뭡니까? 첫 번째 창세기에 나타난 천지에 대한 것이 그 뭐예요? 그러니까는 에덴 동산이 이제는 뭐가 됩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나타나죠. 에덴 동산 대신에 뭡니까? 하늘나라, 하나님의 나라, 새하늘과 새 땅이 도래합니다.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그 처음 하늘과 처음 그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시 있지 않더라. 그랬습니다. 그게 첫 번째 대두되는 요한계시록이고, 두 번째는 똑같은 생명나무가 나타나는데 범죄 후에, 타락 후에 창세기에서는 허락되지 않았지만은 요한계시록 22장 2절에서는 허락된 나무가 됐다는 거죠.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날마다 그 열매를 맺고, 날마다 그 열매를 맺고 그 나무 잎사귀들은 만국을 치료하기 위하여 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는 과일을 참 좋아합니다. 우리 집사람은 과일보다는 다른 빵 종류나 이런 걸 좋아하는데, 제가 <laughs> 집사람하고 살면서요, 과일은 나 혼자 풍성하게 먹으니까 그게 좋더라고요. <laughs> 잘못된 생각인가요? 참외를 사오면은 <laughs> 집사람은 막 깎아서 만큼 먹고서는 다 날 줘요. 저는 이게 과일을 참 좋아해요. 그런데 이 땅 위에 하나님께서 이런 맛있고 좋은 과일들을 많이 만드셨더라고요. 저도 딸기도 좋아하고 수박도 좋아하고 특히 복숭아를 참 좋아합니다. 젊어서는 사과를 좋아했었는데 요즘에는 사과가 조금 나이가 드니까 그렇더라고요. 외국에 나가서도 여러 가지 과일들을 먹는데 그 중에서도 여러분 두리안이라는 거 먹어보셨어요?
그 변 냄새 나지요? <laughs> 처음에는. 근데 그게 그렇게 맛있고 좋더라고요. 한번 여러분도 한번 두리안을 먹어보세요. 근데 참 새하늘과 새 땅이 우리에게 도래하고 하늘나라에서 생명나무 열매가요, 12열 그 나무가 날마다 이게 돌아가면서 열매를 맺어요. 그 얼마나 맛있을까. 이 상상을 초월하지 않습니까? 저는 그때가 빨리 도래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대조되는 말은 죄와 슬픔과 고통. 그런데 창세기는 그 고통의 시작이었지만은 요한계시록은 끝이잖아요. 예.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처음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라. 제가 장례식장에서 이 말씀을 많이 인용해서 설교를 합니다. 질병으로 고통을 당하다가 하나님 품에 가신 분들, 이제는 사망이 없으니까 거기는 슬픔도 없잖아요. 하나님이 눈물을 씻어주시는 곳이에요. 그곳이 하늘나라입니다. 여러분, 소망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네 번째는 사망이 없습니다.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아담이 죄를 범함으로 이 땅 위에 사망이 왔잖아요. 하나님의 진노의 표시입니다. 사망. 그래서 좀 전에 읽어드린 말씀, 이제는 사망이 없고, 다섯 번째는요, 처음에는 에덴 동산을 아담이 통치를 했는데 하늘나라는 둘째 아담이 통치하셔요. 그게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이 땅 위에 통치자들 보면은요, 아유, 저 사람을 왜 대통령으로 뽑아놨나? 이 나라가 엉망진창이 돼 있구나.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가면은. 그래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영원한 하늘나라를 여러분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는요, 바벨론의 멸망. 바벨탑으로 하나님을 반역을 했지만은, 그래서 하나님은 흩으셨죠. 그런데 바벨론 전쟁이 나옵니다. 요한계시록에는. 근데 바벨론이 멸망을 당해요. 요한계시록 18장에 잘 나타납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말씀을 가감하는 자를 하나님이 심판하셔요.
그러니까는 내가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이것을 그냥 이것들 외에 더하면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누구든지 이 두루마리 하나님 말씀에서 제하여 버리면 하나님의 말씀, 예언의 말씀을 하나님이 이 두루마리에 기록된 생명나무의 및 거룩한, 그러니까 생명나무와 및 거룩한 성에 참여함을 제하여 버리시리라. 무서운 심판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대조되는 것은 이제 만물이 종말이 오는 거죠. 만물의 시작이었으면 창세기는, 요한계시록은 만물의 종말. 그래서 22장 10절에 보면 또 내게 말하되 이 두루마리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성도 여러분, 때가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요즘 그것을 더 많이 느끼고 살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어서가 아니라 정말 이 세상에 제가 그 첫 번째 설교할 때도 그런 얘기 했잖아요. 뭐 바코드니 QR코드 코드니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미 중국에서는 이 QR코드로다가 그 13억이나 되는 그 많은 사람들 개개인을 다 이렇게 개인적인 그 관리를 하고 있어요. 만약에 전 세계인이 그 QR코드가 짐승의 표로다가 만약에 받는다면은 그것이 짐승의 표인지 어떤 건지 그것이 시대에 따라서 다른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확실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혹시라도 그런 것들로 인해서 사단이가 우리를 통치한다면 그것이 이 세상의 마지막에 가까이 오고 있지 않는가, 뭐 그런 생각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창세기에서는요, 태양의 창조, 하나님께서, 그리고 죄가 세상에 들어오고 그럼으로 인해서 저주의 선언과 사단이가 승리하는 모습이 나타나죠. 결국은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하심으로 사단이를 멸하셨지만은 그 생명나무에서 또 제외되는 내용의 말씀이 창세기에 나옵니다. 그러나 요한계시록에서는 태양이 필요 없는 거죠. 왜냐? 빛이 필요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자신이 빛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태양이 필요 없고 죄가 청산되고 더 이상 저주가 없고 사단이가 멸망되죠.
그래서 영원한 그 참 음부에 떨어질 것을 요한계시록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생명나무가 허락이 돼서 참 우리가 그 생명나무를 통해서 어떤 것을 먹고 살지는 모르지만 상상만 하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에 대해서 우리가 조심스럽게 그 나눔을 가져야 되겠지만은 이 말씀을 한번 참고하시면서 성경을 읽고 듣고 또 말씀을 전한다 하면은 뭐라고 할까요? 그 말씀을 인하여 가감하지 않고 죄짓지 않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계시가 우리에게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